뉴욕 행복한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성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모든 경영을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기도로 승리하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잠언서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 있다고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아무리 모든 것을 계획하고 경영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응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우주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 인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분명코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계획된 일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올 한 해 승리하는 그런 해가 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